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물 한 잔 마실래?
야, 근데 나는 진짜 이번 거에 가장 큰 수혜자가 밀하 같아. 밀하가 아마 미쳐 돌아버릴 수도 있어. 이게 판단의 같은 메커니즘이 생기기 시작하면은 얘가 진짜 미쳐 날뛰거든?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아, 근데 이제 종족값이 이제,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물 한 잔 마실래?
야, 근데 뭘 해도 이득은 이득이네. 얘가 진짜 가시멧돼지로 좋을 것 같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거 이렇게 가자. 이게 너무 잘 떴다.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요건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이대로 계속 가시죠.
와, 얘 낸 거 봐라. 이거 쳐야 된다. 이거 아니야. 그거 쳐도 소용이 없어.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혈석을 내지. 광폭을 얻지. 기다려봐. 야는
마음을 비우게.
그치.
물 한 잔 마실래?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독이야? 아씨. 아, 근데 얘 100% 이걸 절로 가는데? 얘 100% 열로 간단 말이야. 어? 얘 안 가도 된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게 이렇게 간다고? 6발 2개죠? 6발 2개. 얘도 4 찍었고. 하나만 더 바릅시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됐어. 두 개를 팝시다. 두 개를 팔고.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그렇지. 이건 또 카드가네. 아, 이건 해조디한데? 아니야, 이거 이쪽으로 가보자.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는가?
아감마감을 찾자. 아감마감을 찾아야 된다, 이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이건 좀 얘 아, 블랙소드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감마간이여, 절 인도하소서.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아, 그냥 이건 1, 1 주는 거고. 잠깐만, 기계맨이잖아. 아, 근데 밀하가 이거 생각보다 좋을 거야 진짜. 이거 근데 아감마감이 진짜 중요해. 아감마감이랑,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분위기 좋은데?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이봐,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차 한잔 하겠어?
위험을 자초하라.
아, 이거는 어차피 잠깐만 하나 정도는 비워놔도 돼. 너무 좋아. 자, 우선 쟤도 살아야 돼. 와, 이걸 저걸 치네. 아, 진짜 능력자야, 능력자. 얘도 가메시지. 얘 가메 원툴이야. 가메 원툴로 가면은 잘 풀리면 센데 왜 아감마감은 안 나오니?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 근데 결국은 빗송이 뜨네. 그치. 그랬어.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공격은 대부분 노라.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그래, 저게, 저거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것도, 이건 이미 늦었고. 근데 뭘 하나 팔아야 돼. 내가 봤을 때 이걸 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봐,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이봐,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아, 근데 이 원툴은 맞는데 아감마감이 이거 진짜 기폭제긴 하다. 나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언제 올라가니?
소질이 있으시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이거는 66이고 이거는 55지. 근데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하자. 자리는 항상 비워놔야 돼. 아, 근데 지금 와, 기계밴이어갖고 너무 불안해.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저거 쳤어. 아, 오, 다행이다. 아, 미치겠네. 저걸 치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예, 가멧은, 그러니까 예, 가멧은 밴 안 돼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거 아르거스를 하나 씌워야 되거든요. 아르거스를 하나 씌워야 되는데 이거 차를가 한쪽에다가 씌워야 되겠다.
내 방패는 아르거스!
이게 뭐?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어?
여길 뒤흔들어주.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야, 저거 왜 작동 안 해?
조심하세요.
하수인 보는데 그 하순이 그래 양옆 얘 없어요? 얘 안 갖고 왔나? 뭐 아무튼 모르겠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그냥 해봅시다. 이거 필요 없어. 이거 필요해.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이봐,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아, 안 보여 씨. 너 같으면 보이겠니?
아감마가니여, 절 인도하소서.
합치면 안 되고.
어록을 주는 바람이 널 여기 멸자가 올 곳이 아니다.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아이고 선생님. 오? 어? 아, 이거 아쉬워요? 아니 밀하가 얘 미쳤어 진짜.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아, 이걸 빼자. 왜냐면은 나도 이걸 써야 돼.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아까워도 이렇게 가야 돼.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이러면 이겼지. 좋았습니다. 자, 가시멧돼지 종족으로 첫우승. 감회가 새롭네요. 밀하가 미쳤어요 진짜.